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오셨어요. 오늘은 이렇게 돌면서 잽 치는 거, 이거 어렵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근데 이게 걸으면서 돌면서 치는 건지 아니면은 콩콩이 스텝을 뛰면서 돌면서 이렇게 잽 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두 개 뭐 똑같으니까 비슷하니까 한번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하신 분은 아무래도 걸으면서 이렇게 돌면서 치는 잽을 말씀하셨겠죠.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돌면서 치는 잽이니까. 어, 그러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오소독스, 오소독스 가정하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면은 상대방 앞손이 여기 있어요. 뒷손 여기 있죠. 그럼 앞손 가드 때문에 내가 굳이 이쪽으로 돌 필요 없겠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됩니다. 서로. 그러면 보세요. 뒷발이 밀어주면서 앞발이 직선 방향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대각선 방향, 원래 있던 방향, 가는 방향 쪽으로 가겠죠. 그리고 나서 뒷발이 따라옵니다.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도는 형식이 되겠죠. 그럼 보시면은 여기서 잽을 어떻게 치냐, 뒷발이 밀어주면서 그 힘이 끝나기 전에 그 힘이 최고점에 올라갔을 때 치는 거예요. 화면에 잘 보이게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뒷발이 밀어주면서 탕, 탕, 아이씨, 이렇게 되겠죠. 이게 돌면서 탕, 탕, 탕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파워잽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얘기죠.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방금 전에 갔던 거는 탕, 탕 같지만은 파워잽을 가는 거는 탕, 앞발이 박아주면서, 이거 파워잽 있어요. 그거 보세요. 탕, 앞발을 박아주면서 탕 박으면, 박으면서 체중을 내가 의도적으로 더 밑으로 눌러준 거죠. 그러면 밑으로 눌러준 체중과 함께 그 파괴력이 더, 더 강하게 나가주, 나가주는 거죠. 여기서 조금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내가 뒷발을 밀어주면서 앞발과 앞손이 같이 나가면서 공중에 떴을 때 타격된다고 생각할 수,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도 나올 수가 있고요. 하지만은 실질적인 임팩트는 앞발이 박아주면서 땅에 닿으면서 그 체중이 온전하게 넘어감과 동시에 같이 들어가는 임팩트가 가장 강한 겁니다. 가장 좋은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잽을 치실 때 공중에서 때린다가 아니라 발이 앉아주면서 체중이 넘어가는 거를 받으면서 친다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이렇게 갑니다. 만약에 내가 공중에서 때린다면은 이미 공중에서 임팩트가 끝났고 그리고 나서 땅에 발이 박으면서 체중이 옮겨지니까 파워적인 부분에서 크게 차이가 있겠죠. 물론 상대방이 너무 가까이 있을 때 딱 치면은 공중에서 이렇게 맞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베이스로 이런 것도 당연히 할 수 있어야겠죠. 발은 계속 도는데 잽은 안 내고 있다가 내가 내는 타이밍에 잽을 내는 이런 감각, 무조건 잽, 잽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다리 감각 언제든지 그 잽 내는 감각을 아니까 언제든지 언제든지 낼 수 있는 그런 감각, 이거는 뭐 베이스로 깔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 그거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보세요. 뒷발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가죠. 그러면 뒷발 방향 쪽으로 가려면은 앞에 있는 발이 밀어줘야 돼요. 밀어주죠. 밀어주죠. 이런 식으로 돌겠죠. 그러면은 잽도 마찬가지예요. 잽을 칠 때 앞발이 밀어주는 감각을 밀어내면서 치는 거죠. 밀어내면서, 밀어내면서 그렇게 치셔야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콩콩이로 돌면서 이렇게 잽 치는 거는 똑같아요. 뭐 걷는 스텝도 마찬가지로 뒷발이 밀어주는 감각으로 앞으로 나가죠. 콩콩이도 마찬가지죠. 콩콩이도 기본적으로 양발 균등하게, 균등하게 힘을 주면서 가지만은, 근데 내가 특정한 부분에서 잽을 치고 있다. 그러면은 뒷발을 좀 더 신경 써야지, 신경 써줘야지, 신경 써줘야지 나가겠죠. 그냥 두 개 다 동시에 똑같은 감각 가지고 있으면은 잽에 힘이 안 실려요. 그런데 보셨죠? 뒷발이 미는 감각이 좀 더 살아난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리 감각에 따른 체중 이동을 받아들인 주먹이죠. 다리와 주먹을 어떻게 쓰는지, 이 두 개 사이에 뭐가 움직이는지 그걸 아셔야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다리 감각에 맞춘 체중 이동에 따른 주먹, 그 주먹을 낼 수 있는 감각을 받아들이시는 거죠. 만약에 지금 이런 감각이 없으시면은 평소 도실 때 이 회전이 다 끝나야지 주먹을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회전, 이렇게 몸이 도는데 체중 이동이 옮겨지는데 이 상황 속에서 어떤 다리를 써가지고 내 주먹을 낼 수 있는지 그걸 모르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천천히 연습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이 체중 이동을 느끼면서, 체중 이동을 느끼면서 천천히 천천히 내보시면은 어 이게 내가 체중 이동을 옮기면서 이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먹을 내면은 뭐 가는 거구나, 그런 걸 느끼실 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가볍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체육관 가서 운동하시라.